전에는 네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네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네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뭇 왕의 젖을 빨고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 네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내가 금을 가지고 놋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놋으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평을 세워 관원으로 삼으며 공의를 세워 감독으로 삼으리니. 아멘. 예루살렘이 이방 세계에 놀라운 영향력을 미치려면 먼저 자신 안에 심각한 변화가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물론 여기 이제 예루살렘은 며칠 동안 생각해 본 대로 신약 시대의 교회를 얘기합니다. 사실 구약 시대 예루살렘은 실패하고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신약 시대 때 교회가 구약 시대 때 예루살렘과 달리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 세워질 예루살렘이 구약 때와는 전혀 다른 영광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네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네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뭇왕의 젖을 빨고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 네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전에는 구약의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구약시대 예루살렘은 그야말로 천덕꾸러기였습니다. 네가 버림을 입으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네게로 지나는 자가 없었다. 이거는 율법의 한계 때문이었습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사람의 죄를 치료하는데 그냥 응급처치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의사가 오기 전에 우선 대충 싸매놓는 것처럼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을 정말 완전히 치료해야 이게 나서서 막 활발하게 사람답게 살아갈 텐데 응급처치 해놓고는 의사가 올 때까지 못 움직이는 것처럼 진짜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임시로 구약시대 때는 그렇게 해놓은 겁니다. 근데 구약시대 때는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가 이제 병에 걸린 줄 아는 사람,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죄인인 사람인 줄 아는 사람한테는 어느 정도 좋은 병원이었지만 또 그것조차 모르는 사람들은 예루살렘이 그 가치를 모르고 그래도 그 제사 제도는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는 이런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불법의 도시로 만드는 바람에 완전히 이방 나라가 볼 때에는 저 뭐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저 뭐 율법을 가지고 할례 받았다고 자랑하면서 아이고 뭐 우리랑 똑같네 내지는 우리보다 더하네 이런 식으로 된 겁니다. 그런데 신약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구약시대 때는 완전히 개념이 다릅니다. 이 환자들에게, 그러니까 죄인들에게 환자로 치면 단순히 응급처치만 하고 의사가 올 때까지 기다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수술을 해서 완전히 새 사람으로 만들어 놓는 것. 이게 이제 신약시대 교회 모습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피로 성령께서 거듭나게 하셔서 새 사람으로 완전히 바꾸어 놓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정상적이라면 교회는 복음을 가지고 있고 성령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사람을 치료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교회는 구약의 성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말씀이 바로 증거될 때마다 성령의 역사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심령이 병든 사람들은 교회에서 치료받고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는 아름다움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물론 처음 교회를 찾아올 때는 탄식과 한숨 가운데 들어옵니다. 자신의 인생이 너무 심하게 망가져서 다시는 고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교회 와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성령께서 그 병든 심령을 만져주시면서 치료해 주시는 것을 이렇게 깨닫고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나서 세상에서도 교회에서도 내가 힘있게 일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이제 생깁니다. 그래서 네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무당의 젖을 빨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중요한 힘을 공급받는다는 뜻이 아니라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에서 세상으로 이제 흘러간다는 뜻입니다.
에스겔서에 보면 에스겔이 환상을 보는데 성전 문지방에서 시작된 생수가 막 시내가 되고 강이 되고 나중에 헤엄쳐야 될 만큼 막 엄청난 생수가 막 헤엄쳐야 될 정도로 그렇게 되는 환상을 보게 되죠. 이제 교회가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는, 그래서 점점 더 강한 생명이 세상에 공급되는 것을 보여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간 생수가 막 강을 이루면서 쭉 가니까 강 주변에 있는 막 나무들이 살아나고 그다음에 막 그 잎사귀가 막 치료를 합니다. 그 잎사귀만으로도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복음의 능력이, 성령의 능력이 세상을 향해서 흘러가면 매일 싸우고 도둑질하고 막 마약하고 알코올 의존증이었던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고 열심히 일을 하는 그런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는 것을 이제 구약 성경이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상 사람들이 야, 교회란 곳은 놀랍구나. 초대교회가 그랬죠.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매일 모이기를 힘쓰고 그래서 날마다 구원받는 자의 수가 더하더라. 이게 이제 교회의 사실은 정상적인 모습인데 오늘날 현대교회가 많이 그 십자가의 능력을 붙들지 않고 세상 방법이나 세상적으로나 많이 이렇게 약해져서 그런 역사가 이제 식어진 거죠. 그래서 교회가 이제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면 백성들이나 통치자들까지도 오늘 말씀인 대로 이제 참 고마워하게 되는 겁니다. 이 세상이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신앙의 자유를 빼앗지 않는 거죠. 근데 지난 정권에서는 뭔가 코로나를 빌미로 해가지고 적게 모이게 하고 막 모이지 못하게 하고 여러 가지로 코로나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서 다른 데는 하고는 다르게 더 아주 심하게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교회가 무너지지 않게 하십니다. 다시 하나님께서는 결국에는 세우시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이기 때문에 존귀함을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그래서 17절에 내가 금을 가지고 놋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놋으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평을 세워 관원으로 삼으며 공의를 세워 감독으로 삼으리니. 이건 이제 요즘 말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겁니다. 구약 예루살렘 성전과 달리 신약 시대는 뭐 그렇다고 진짜 물질로 놋을 금으로 대신하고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한다는 것은 영적으로 이렇게 영광스럽게, 사실 솔로몬 때 금으로 만든 금방패가 있었는데 르호보암 때 놋방패로 바뀌었죠. 원수들이 쳐들어왔을 때 막 그들에게 마음을 진정시키느라고 막 금방패도 주고 성전 안에 있는 금을 벽에 붙은 장식을 떼가지고 막 줬습니다. 막 거기에 막 대신 놋으로 메꿔놨을 겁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신약시대 때는 놋을 떼내고 금으로, 그러니까 성전이 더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으로 채워진다는 얘기인데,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이 되시고 우리가 성전이 되는데 우리 안에 그리스도를 모시고 우리는 영광으로 충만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구약시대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우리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성령 받아서 자기가 직접 구약시대 때처럼 제사장에 가서 물어볼 필요 없이 자기가 성경 보고 깨닫고 은혜 받고 능력 받고 성경 말씀으로 큰 힘을 얻고 기도하다가 자기가 큰 능력을 얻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업그레이드된 신약교회가 되어지고 그렇게 사람들을 치료하고 새롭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때는 모든 사람이 무지해서 일일이 선지자에 가서 물어봐야 되는 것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마치 시골 노인이 글을 읽지 못해서 도시에 나간 자식에게서 편지가 오면 일일이 글을 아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읽어달라고 부탁해야 되는 것과 같았습니다. 엉터리로 가르치면 그대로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은 스스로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설교 한번 들으면 거기서 아마도 100가지는 스스로 응용해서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주어집니다. 우리는 이제 얼마든지 오늘 찬송한 것처럼 주를 앙모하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올라가 올라가 계속 영적으로 우리는 전진하고 수준이 계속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은혜의 높은 창공으로 우리를 이끌어 올리시고 또 우리는 영적으로 걸어가도 달려가도 피곤치 않는 새 힘을 성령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약의 예루살렘은 정말 율법의 한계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제사를 드리고 그들이 아무리 율법을 가지고 있고 할례를 받았어도 마음의 속사람이 변화되지 않고 근본적으로 성령의 새 창조로 새 사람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죄인이요, 율법은 형식이요, 그들은 외식하며 또 이방 백성을 따라서 우상 숭배하며 세상 욕심에 젖어서 싸우고 도둑질하고 세상 사람들과 별다를 바 없이 때로는 세상보다 더 악한 모습으로 예루살렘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 열방을 구원시키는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친히 이 땅에 오시고 주님이 오셔서 교회를 세우시고 이 교회 속에 주님이 거하시면서 영광스럽게 교회를 새롭게 하셨습니다. 초대교회에 한번 베드로가 외치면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고 날마다 모여 기도하고 말씀 배우고 떡을 뗄 때에 사람들이 칭찬하고 두려워하며 날마다 구원받는 수가 더하여 갔고 교회는 치료의 능력을 가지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수많은 병자를 고치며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되는 기적의 역사가 교회에서 날마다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교회를 영광스럽게 하셨는데 하나님 오늘 현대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많이도 타락하고 약해지고 십자가를 붙들지 아니하고 세상 것 자랑하고 자기를 자랑하는 바람에 교회가 치료의 능력이 잃어버린 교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천교회는 정말 주님 앞에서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원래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능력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되찾아서 사람들을 치료하고 구원하는 놀라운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교회답게 교회를 만드시고 우리를 성도답게 그렇게 능력 있는 성령의 사람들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기억하시고 저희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들을 오늘도 기억하시고 군문의 아들들을 지키시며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특별히 예아의 배에 난 그 구멍이 살로 잘 채워지고 외과 수술을 하지 않고도 고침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어영 권사님, 김영애 권사님 비롯해서 여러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박수영 집사님 또한 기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추수의 계절이요 결산의 달이요 우리의 기관과 우리 각자를 돌아보는 연말로 어느새 접어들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결산도 있고 주님 앞에 결산하는 날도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아직 기회 있을 때, 아직 낮을 때에 부지런히 눈물로 씨를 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나라의 여러 가지 안보의 위기와 정치적인 위기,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